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제가 오늘 일산 킨텍스 건축박람회에 왔는데, 와, 이 새로운 신개념 농막이 지금 나왔습니다. 이 농막인데, 이게 농막이야. 이게 지금 4평이 달했나요? 4평?
바닥 4평 위에 2평에서 6평.
그리고 합이 6평.
네네.
와, 근데 너무 신기한 거야. 그래서 여기 좀 가격은 있어 보이는데 너무 멋있어 보여요. 그래서 요걸 한번 제가 구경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관계자분님하고 제가 잠깐 요거 설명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 예.
네.
이 농막이 일반 농막 같은 경우는 그냥 6평짜리 이렇게 대충 집 져갖고 그런 것들이 많잖아요.
네네. 네네. 그렇죠. 예.
근데 이거는 좀 두 티가 나.
아, <laughs> 그렇습니다.
예.
네네.
근데 이 겉에 이런 거 재질이 어떤 거예요?
그때는 이제 저희가 이제 일반 농막이다 보면 이제 내구성이 떨어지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래서 저희는 이제 외부를 고강도 폴리머 몰탈로 마감을 하고 돌 느낌이 나게 도장을 한 거거든요.
예.
그래서 농막이지만 이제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소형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요?
예.
근데 여기가 작지만 좀 일반 농막하고는 조금 이렇게 디자인이나 이런 게 조금 다른데, 이거 직접 설계하신 거예요?
네. 네.
여기서, 이 회사에서?
저희가, 예, 저희 회사에서 직접 설계한 겁니다. 네.
이 회사는 어디 있는 거예요?
지금 저희 본사는 상암동에 있고요.
예.
공장은 여주에 있습니다.
아, 여주에 있어요. 그럼 안에 한번 구경시켜 줄 수 있어요?
네네. 네네. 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사람 손님이 있으니까 내려오시면 바로 올라가요.
아, 그래요? 잠깐. 아, 그러면 이거 바깥에를 먼저 한번 구경을 하고, 와, 이쪽에, 야, 여기 참 심플하다.
와, 진짜 이쁘다. 네.
이게 있어가지고 왠지 있어 보인다. 안에 사람이 있는 것도 보이고, 예,
채광이 좋죠. 네. 약간 다,
뒤로도 한번, 이왕이면 이 안에 지금 들어가려고 했더니 사람이 좀 많아요. 그래갖고 조금 있다가 들어가는 걸로 하고, 이쪽 뒤쪽에서도 한번 보여줄게요.
여기도 있는데 저 집도 저기.
어? 아, 저거는 이따가 소개하고. 예.
저기 위에 창이
아, 이쪽에도. 아, 2층 집 저 2평짜리가 위에 창문이 있어, 저게. 예. 아, 이런 거는 진짜 내가 갖다 놓으면 왠지 그 농막 기분이 아니라 어디 별장 같겠다. <laughs> 그런 느낌 나겠어요.
별장이죠, 별장. 고급 호텔입니다.
예, 와. 이 안에 그러면은 난방이라 이래서 그런 시설은 어때요?
바닥은 이제 전기 필름 난방으로 되어 있고요.
예, 예.
위에 보시면 이제 냉온풍기가 달려 있습니다.
아, 에어컨 장비 다 돼 있고,
네네, 다 되어 있고요. 예. 싱크대 있고 화장실 있고.
예. 그럼 한번 안에 이제 구경 한번.
안에 한번 보시죠.
예. 자, 그러면 이 안에 내부를 한번 직접 들어가서 제 영상으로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오세요. 예. 야, 이게 지금 바닥 면적이 4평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야, 4평인데 딱 들었을 때 아이들이 가장 좋아할 만한 거, 이거 계단. <laughs> 계단이 그죠?
다락방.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 다음에 계단도 그렇고, 이 싱크대가 이렇게 다락방 밑에 이렇게 싱크대가 딱 있고, 그 다음에 화장실도.
화장실 안쪽에 있습니다.
아, 여기가 화장실 겸, 네, 이쪽 들어가요.
신발.
신발까지 신고서
여기가 지금 화장실 겸 싱크대가 이렇게 돼 있어요. 이야. 아, 화장실 겸 샤워.
샤워. 네.
네.
이쪽 문 뒤에 이제 거울하고 세면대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아, 이거 안에도 한번 들어가 봐야 되겠다, 그러면.
문을 닫으시면 이제 훨씬 넓습니다.
와, 거울도 있고, 요 자그마하게, 요, 아, 좁은 공간인데 있을 거는 다 있네요.
있을 거는 다 있어요. 그리고 계단 밑에 수납장도 한번 보시겠어요?
그러면 계단도 한번 올라가 볼게요. 계단. 예. 예, 계단요?
계단 밑에 이제 다 수납장이 이렇게 돼 있고요.
예.
여기는 이제 반려묘나 반려견 위해서.
<laughs> 아, 이거, 잠깐, 예.
아,
잠깐만. 여기 뭐다고요?
이게 이제 반려묘나 반려견들 이제 숙소죠.
어머머머.
같이 사는 집.
이야, 신기하다.
<laughs> 아니면 이제 이런 데 들어가도 되는 거고요. 요즘 이제 애견 가구들이 많지 않습니까?
야. 그러니까
그래서
야,
여기서, 예, 농막에서 만약에 자게 되면
예, 예, 가지고 오면 네,
배려를 엄청
여기서 안에 들어가서 잘 수
네,
해줬네.
있게끔.
진짜 좋은 생각이다, 저거.
아, 우리도 이제 그 집에 두
네.
강아지가.
마리를, 강아지 두 마리에다가, 예, 그렇죠.
그렇죠. 어디 가시면 밖에 막 재우든지 아니면 저걸 캐리어를 들고 가셔야 되잖아요.
오,
예, 진짜 이런 깜짝 놀랄 공간이네, 이런 게.
요런 데 이제 들어가면 되죠. 네.
수납 공간이 잘 돼 있네.
그리고 여기 2층도 한번 구경 한번.
2층은 이제 조금 불편하신데 이제 모험하신다고 생각하시고 올라가시면 돼요.
예. 아, 약간, 예. 아, 여기 아이들이 이런 데서, 예.
자기 혼자 올라가. <laughs> 혼자가 찍고 와.
<laughs> 제가 올라가서, 야, 이거 갖고 있어요.
찍고 와.
예. 제가 올라가서 한번 찍어 <laughs> 오겠습니다. 야, 약간 불편은 합니다.
그냥 기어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면 또 괜찮거든요.
와, 대박이다. 여기에,
위에서 이제 일어서실 수도 있고.
아, 높아갖고 충분히 올라갈 수도 있네.
네네.
올라갈 수도 있는데 또 다른 세상이 펼쳐지는 것 같아요.
<laughs>
여기 지금 일산 킨텍스, 건축 박람회인데, 야, 지금 이 안에만 올라갔는데도, 예, 여기 지금 밖에 있는 분들이, 아, 되게 부러워하는 느낌이에요.
시아빌드. 네. <laughs> 그리고 아까 밑에서 보신 이제 길쭉한 창, 그게 지금 위에까지 이렇게 연결돼 있는 거죠.
아. 그래, 예, 잠깐, 잠깐. 예. 아, 이게,
네네. 그래서 누워서 이제 하늘을 볼 수 있는 그런 창이라.
아, 이 공간에, 이 안에 들어와서 보통 2층은 이렇게 저게 숙이는 그런 게 맞는데, 올라올 때만 그렇고, 여기 올라오니까, 예, 또 다른 세상이 이렇게 펼쳐지네요.
그렇죠. 이렇게 숙이든지 뭐 이렇게 되죠. 네. 네네. 올라오시면 이제 또 다른 세상이죠.
창문이 이렇게 세 개가 이렇게 있고, 이야.
네.
근데 여기서 밤에 올라와서 여기서 딱 주물 때 여기 밖에 창문을 이렇게 보면 이게 진짜 멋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이게
예.
지금 여기 2층에 올라와서 보니까 왠지 제가 저기 응? 아주 높은 데 올라서 산에 올라와서 이렇게 다 전시를 갖다가 볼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자, 한번 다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게 제가 이렇게 한번 우회하고 다 해봤는데, 일단은 건물 자체가 농막인데, 농막 아니면 이제 그냥 시골 같은데 이렇게 하나 별도로 이렇게 집이 있어도 별장처럼 이렇게 해놔도 괜찮은데, 진짜 심플한 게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별장처럼 놓으셔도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제가 봐도 가격은 좀 있을 것 같아요.
네. 가격은 좀 있습니다.
좀 있죠, 그죠? 예, 예.
네네.
봐도 가격이 있을 것 같은데, 근데 가격이 대략 어느 정도 이렇게 되나요?
6천만 원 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6천만 원 선.
네네.
야, 좀 세긴 세다.
근데 이제 뭐 개인 주택이라고 생각하시면 센 가격은 아닐 수도 있죠.
근데, 예.
농막이라고 생각하시면 이제 비싼데 이건 이제 개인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쵸. 농막이라고 생각, 주택이라고 생각하면, 예.
네네.
아, 어디 이제 산속 시골 같은데, 이제 이런 식으로 하나 해가지고, 그냥 집을 짓기에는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가끔 가서 시골 가갖고 또, 예, 힐링하는 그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힐링의 공간이 되는 거죠. 네네.
아, 자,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아, 자, 전화번호.
아, 전화번호.
예, 예. 아까
아까 명함 드린 거.
명함 여기 있는데,
아, 전화번호 나중에 저걸로 넣으실 거 아니에요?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걸로 전화번호. 예. 전화번호가 한번 불러보세요. 내 눈이 잘 안 보여.
저도 잘 안 보여요.
아, 그래? 우리 선생님도 저기 노안이시구나.
초점이 잘 안 맞아요.
전화번호 좀.
1388, 이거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아, 1833 5033번입니다.
18 1833 1833 5033.
33.
예, 예. 네. 자, 이상 솔바위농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